역류성 식도염 타파하는 세 가지 방법. 가슴이 타는 듯한 속쓰림과 기침 증상이 있나요? 이건 바로 한국인의 70%가 겪고 있다는 역류성 식도염입니다. 심해지면 식도암까지 발전할 수 있으므로 미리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합니다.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하세요. 역류성 식도염을 90% 해결하고 식도암을 막는 세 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식후 3시간 동안 눕거나 숙이는 행동을 절대 금지하세요. 밥을 먹고 바로 눕거나 허리를 숙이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여 식도 점막이 녹아내립니다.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설거지 등 상체를 세우는 활동을 3시간 동안 유지하는 것이 건강의 철칙입니다. 두 번째, 왼쪽으로 누워 주무세요. 똑바로 눕거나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에 고이기 쉬워 밤새 역류가 심해집니다. 왼쪽으로 누워 자는 습관은 위장이 식도보다 아래로 향하게 하여 위산 역류를 80%까지 막아줍니다. 세 번째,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양배추와 감자를 챙겨 드세요. 양배추의 비타민 U와 감자의 아르기닌 성분이 손상된 식도 점막을 빠르게 재생시킵니다. 이 두 가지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만성 속쓰림에서 벗어나 식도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기적의 습관 세 가지, 당신의 식도를 살리고 10년 수명을 연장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더 좋은 특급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